오늘은 16일차 아침입니다. 지금 눈 뜨자마자 파도가 어떤지부터 보러 나왔어요. 근데 오늘 파도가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어떤 게 좋은 파도인지는 잘 구분은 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닌데 일단 파도가 꽤 있어요. 빨리 잠을 좀 깨고 정신을 차려서 바다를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기 좋은 파도가 맞나? 맞겠지? 평일이라서 아무도 없는 거겠지?
Every time I need a rescue.
바다에 들어간 지 한 30분 만에 다시 나왔습니다. 밖에서 봤을 때는 파도가 막 그렇게 높아 보이지가 않아서 아, 뭐 이 정도면은 나도 들어가서 잘 타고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호기롭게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파도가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 제가 서핑을 하는 게 아니라 생존을 하다가 나온 느낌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 사람이 조금 많으면 다른 사람들 타는 거 보면서 눈치껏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막 고군분투를 해보려고 하다가 아, 이거는 내가 혼자 들어가서 탈 수 있는 파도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나왔습니다. 뭐 파도가 조금 잦아들기를 기다려 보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오후에 다른 서퍼분들이 좀 많이 오시면 그때 저도 좀 같이 들어가서 눈치껏 다시 한번 좀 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쉬면서 파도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까지 낮잠을 조금 자다 왔는데 자는 사이에 파도가 더 커졌어요. 근데 역시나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오전에는 서핑을 하기에 그렇게 좋은 파도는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모르고 저는 그냥 무조건 들어갔는데 어쨌든 지금 시간은 한 3시 반 정도 됐는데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이제 점점 타기 좋은 파도들이 올라올 거라고 해서 기다렸다가 한 5시쯤 저는 이제 바다에 다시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오전에 된통 혼났지만 그래도 뭐 다시 도전해 봐야죠. 이제 오후에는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오늘은 17일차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정도. 원래 제가 오늘 아침에 아침 7시에 레슨이 있었는데 <laughs> 늦잠을 자버렸어요. 뭐 아예 못 일어난 건 아니고 제가 한 6시 반쯤에 눈을 떴는데 어제 파도에 휩쓸렸을 때 제가 발등을 어디에 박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조금 제대로 걷기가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뭐 의지가 있었으면 좀 나갈 수 있을 정도긴 했는데 아, 그래도 좀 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다시 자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잘 줄은 몰랐어요. 어쨌든 지금 옆에 다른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랑 점심을 같이 먹으려고 짜장면을 시켜놓은 상태거든요. 짜장면이 배달이 오면 좀 먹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서핑을 배운 지 2주가 조금 넘은 완전 초보입니다. 근데 제가 원래 성격이 모험심도 좀 있는 편이고 물을 그렇게 무서워하는 편이 아니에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파도가 엄청 높아서 초보들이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위험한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같이 타시는 분들도 있고 뭐 무슨 일 나겠어 하고 뭐 그냥 물 무서운 거 모르고 들어갔었어요. 처음에 이제 제가 라인업까지 올라갔을 때 여기가 해변이고 이 앞쪽이 임팩트 존이라고 해서 파도가 좀 많이 깨지는 곳이에요. 이제 서핑을 할 때는 보드를 타고 저 임팩트 존을 paddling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저 끝에서 라인업을 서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파도가 오는 거를 타고 내려오면서 이제 라이딩을 즐기는 거거든요. 처음에 이제 제가 라인업까지 올라갔을 때 거기까지 올라가면서도 파도 막 얼굴에 다 맞으면서 물도 먹어가면서 진짜 힘들게 힘들게 갔거든요. 근데 그 라인업에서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하는 말이 와, 라인업 오는 거 성공했네, 여기까지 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야, 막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거기서 뭣도 모르고 파도를 막 타보려고 막 하다가 다시 또 파도가 깨지는 쪽까지 떠내려와서 두 번째로 라인업에 올라가려고 하는 도중에 체력도 많이 소진되어 있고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다시 paddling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가 모르는 다른 분들이 저를 보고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 아마 그분들도 진작부터 저를 아, 얘는 초보다 하면서 예의주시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소리를 지르시길래 paddling을 하고 가다가 앞을 봤더니 진짜 파도가 와, 제 체감상 막 2m가 넘는 파도가 오고 있는 거예요. 망했다. 근데 제 위치상 그 파도를 넘어갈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었고 그 파도가 깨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 파도가 저를 덮친 거죠. 어제가 원래도 파도가 큰 날이었는데 그 파도는 진짜 컸어요. 그래서 그 파도에 결국엔 제가 휩쓸렸고 살짝 공포심이 생기면서 일단 뭐 보드랑 저랑 같이 이제 휩쓸리면 제가 보드에 맞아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얼굴, 머리를 이렇게 감싸서 파도 속에서 막 이렇게 휩쓸리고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파도에 휩쓸려서 물에 다시 나오는 데까지 한 15초 정도는 걸렸던 것 같아요. 아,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물속에서 10초, 15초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별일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평온한 상태로 있다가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딱 마음 먹고 잠수를 했을 때 15초는 진짜 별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파도에 휩쓸리기 전까지 열심히 paddling을 하면서 막 숨 헐떡헐떡 거리면서 하하하 막 이렇게 가고 있는 와중에 물속에 갑자기 제가 덮쳐지게 되니까 와, 숨이 엄청 딸리면서 그리고 또 파도에 휩쓸리니까 제가 거기서 막 발버둥을 치게 되면서 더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겨우겨우 물에서 한번 올라왔는데 숨 한번 쉬자마자 또 뒤에 파도가 저를 덮치고, 그러면서 진짜 물속에서 막 진짜 혼자 휩쓸리면서 잠깐 이제 저희 엄마 얼굴이 보일 정도로 아, 진짜 바다가 위험한 곳이구나 하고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결국에 저는 다시 해변으로 나와서 진짜 이러고 모래사장에 이렇게 누워서 숨을 헐떡거리면서 거의 한 이러고 한 15분 20분을 쉬었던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갈까 생각도 했었는데 보드에 박았는지 제가 발등에 약간의 부상을 입어가지고 이 발가락이 바닥을 이렇게 지금 찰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어제도 진짜 그 상황에서도 제가 다시 들어가 보려고 보드를 들고 바다에 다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제 제가 모래판을 밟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 그냥 바로 다시 나왔는데, 와, 어쨌든 근데 진짜 제가 어제 바다에 대한 진짜 무서움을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진짜 저처럼 서핑을 좀 배워보려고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모험심이 조금 강하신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제같이 파도가 높은 날, 아, 기회다 하면서 뭣도 모르고 들어갔는데 좀 조심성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높았을 때 애초에 바다를 들어갈 생각을 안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진짜 그렇게 들어갔다가 파도에 휩쓸렸을 때 정말 큰일이 날 수 있겠다 싶겠더라고요. 진짜 파도에 휩쓸리는 15초, 20초, 뭐 10초 이 정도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휩쓸려 다니다가 진짜 어디 돌에라도 부딪히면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발등 살짝 다쳤지만 이건 뭐 지금 생각에는 다친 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거기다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서핑을 할 때는 항상 이제 패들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저 같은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패들링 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체력 소모가 대단해가지고 이 패들링을 하다가 그렇게 갑자기 휩쓸리게 되면 진짜 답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파도가 높은 날에는 뭣도 모르고 그냥 바로 바다에 들어가 버리는 그런 행동은 확실히 자제를 해야 될 것 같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가 진짜 운동을 좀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패들링을 좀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 이 파도를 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다 위에서 진짜 기본기, 서핑에 대한 기본기가 확실하게 박혀 있어야 진짜 위험한 상황이 닥쳤을 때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을 거라는 판단이 확 들었습니다. 저는 언제 그런 높은 파도를 멋있게 가르면서 서핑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진짜 머릿속에 지배를 하고 있었는데, 그것보다 그렇게 높은 파도를 만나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을 법한 그런 탄탄한 기본기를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는 먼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달 살기가 6월에 끝나고 이제 7월에 다시 집에 돌아가게 되더라도 평소에 이렇게 체력 운동을 꾸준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이제 진짜 기본기와 체력 훈련, 요 두 가지가 진짜 저에게 남은 큰 숙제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특별한 일상, 뭐 재밌는 일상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보다 제가 어저께 바로 경험했던 파도에 휩쓸렸던 그 경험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이제 조금 있으면 7월, 8월 휴가 시즌이니까 뭐 이제 바다로 물놀이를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또 제 영상을 서핑이라는 키워드로 검색해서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막 서핑을 배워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이제 서핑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딱 한 말씀 드리자면 서핑 정말 매력있고 정말 재밌는 스포츠입니다. 제 이야기만 듣고 무섭다고 이제 뭐 또 하지 말라, 서핑이 위험하다 이런 뜻으로 영상을 제작한 것이 아니고 진짜 서핑을 재밌게 즐기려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기본 안전 수칙과 뭐 정말 탄탄한 기본기 연습 이런 거 충분히 하시고 정말 멋있게 여러분들도 큰 파도를 재밌게 가르면서 타실 수 있도록 그때까지 저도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nything I've ever had, oh, I miss you, missing me like you used to, yeah, like you used to. Ah, now you're gone.